예, 안녕하세요. 인천튜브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주안이고요. 어, 저를 좀 자주 보시는 분들은 지금 계속 매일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예, 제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프로그램은, 방송은요, 유유 작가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이따가 만나 뵙기로 하고요. 어떤 방송들을 저희가 쭉 하고 있는지 여러분 광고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인천튜브가 새롭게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그동안 조금 지루하셨던 라이브 방송을 시청자 여러분이 쉽게 찾아보실 수 있게 쪼개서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매월 첫 주에는 인천과 대한민국의 다양한 문학의 이야기를 연극인 김병훈 선생과 함께 유명 게스트가 초대되어 비대면으로 소개하는 인천 문화갤러리 창의. 둘째 주에는 방송작가 유유가 여러분의 머리 아픈 고민을 함께 고민하고 들어주는 시간, 유유의 고민상담소가. 셋째 주에는 인천의 다양한 테마를 소재로 관광, 역사, 기행을 소개하는 학산포럼 천영기 대표의 인천 테마 기행. 인천을 대표하는 Creator 창작소 인천튜브에서 매일매일 즐거운 상상이 인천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에게 펼쳐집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어, 여러 가지 방송들을 하고 있죠. 모두 다 인천과 관련돼 있는 분들을 찾아뵙고 또는 인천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인천이 꼭 인천에만 있는 게 아니고 세계 속에 인천도 있고요. 음, 전국 방방곡곡에 또 인천도 있더라고요. 저희 아십니까 혹시 인천이, 아, 인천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서 사는 그 재외동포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분들이 저희가 한국이 그런 분들 많은 게 순위로 세계 오 위랍니다. <laughs> 그렇게 많은 분들이 나가 계시더라고요. 그렇다면은 물론 인천이 많은 분들이 인천으로 들어오기도 하지만 이미 나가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저희 인천튜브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 해외와 그리고 <laughs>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께도 부탁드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인천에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방송과 댓글들도 이렇게 좀 다, 다, 다 이렇게 달아주시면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은요, 유유의 고민 상담소고요. 우리 유유, 유유 작가님과 함께 고민들을 지금 같이 풀어보고 이야기하고 듣고 있습니다. 예, 아, 이 모든 걸 듣기에는 너무 좀 작고 왜소하신 우리 작가님이시긴 한데 우리 작가님 모시고 다시 한번 사연 얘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아담하고 좋은 아담한 사이즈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음. 아. 저요?
예.
저는 이제 남자는 그래도 제가 아드마니까 좀 <laughs> 저를 안아줄 수 있는.
<laughs> 어, 큰 사람보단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예, 예, 예.
그쵸. 음.
어, 근데 요즘 새삼스럽게 느끼는 건 왜 그렇게 큰 남자, 그러니까 큰 애들이 많은지.
음.
요즘 애들은 거의, 아, 여자들.
그러니까 여자 여자들도요. 엄청 커요. 다들 한 백칠십 돼 보여요.
그러니까 왜들, 왜들 이렇게 커?
백육십팔. 그쵸.
<laughs>
근데 원래 주아님도 크시잖아요, 키가.
제 연배, 예, 열또 저기, 어, 그 또래들에 비하면은 조금 제 시대에서는 조금 큰 거긴 하죠.
어어어. 그쵸. 음음음. 어 되게 커 보이세요, 근데 그 시대에 비해서.
아, 등치가.
아 아니 키가 한 그래도 한 백칠십 돼 보이는데 백육십오 육?
<laughs> 어우, 무슨 말씀을.
그쵸?
예, 백칠십은 안 됩니다.
음. <laughs>
<laughs> 예, 보이기를 그렇게 보이나 봅니다.
음음음.
예, 이게 칭찬인지 아닌지 살짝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음.
이거 고민거리로 올려야 되나? 이걸 칭찬으로 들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
그니까 고민인지 한번 오늘 고민 먼저 보시죠.
어, 그러게요. 오늘 고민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 거주하는 이십 대 후반 청년입니다. 요즘 전세 사기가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피해를 본 대부분이 이 삼십 대층이라고 합니다. 그 기사를 보면서 내가 아니라는 게 천만 다행이지만 저와 비슷한 또래가 피해를 본 것을 보면서 마음이 더 아프더라고요. 요즘은 비혼주의가 많다고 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굳이 시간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게다가 비위까지 맞춰주면서 고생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젠 집도 너무 비싸고 앞으로 가족을 꾸려가야 하는 경제적 능력도 부담이 되고 결혼 포기. 아니 이젠 연애부터 포기하게 됩니다. 주변에 결혼한 선배들도 야 결혼은 하지 마라. 혼자 즐겨 하는데 결혼은 꼭 해야 할까요?
음. 아, 이 사연은 어떻게 보면 저하고도 상관이 좀 있, 어, 이, 어, 있지 않을까요?
어 맞아요. 저는 주아님한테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 그렇죠.
음음음.
근데 전 비혼주의는 아니에요.
어.
네. 결혼을 할 수 있으면 한다. 어, 근데 못하면 어쩔 수 없다.
음음. 음.
<laughs> 그, 그런 주의기는 한데 결혼을 한 사람의 이거 매번 저기긴 하지만 결혼한 사람으로서 혹시 결혼을 권장하시나요?
음. 그걸 맞아요. 음. 그 그 결혼 정말 반반이에요. 항상 드는 생각인데 결혼을 안 해 보면은 제가 아무리 말해도 이해는 못 하거든요, 사실 해 보기 전에는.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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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매번 이제 결혼한다는 후배들한테 저는 "굳이 하지 마라."
음.
이 말을 먼저 하거든요.
<laughs>
"그냥 너 인생 즐겨라. 네가 노후가 보장될 만큼 일이 있으면 굳이 결혼하지 말고 연애만 해라."
그쵸, 그쵸, 그쵸. 어.
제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한들 그게 들리진 않죠.
예, 예. 그렇긴 하죠.
결혼할 사람이 있고 좋으니까 그 사람은 결혼을 하잖아요.
음.
이건 다 누구나 살아봐야 아는 거지.
예.
음.
그리고 결혼을 처음부터, 그러니까 뭐 물론 옛날 보면은 어떤 그 종족 보존과 가문을 이어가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결혼을 꼭 해야 되는 타이밍으로 가는 거지만 요즘은 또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음, 저는 약간 좀 자만추를 원하기는 해요.
음.
예, 그게 좀 더 자연스럽고 자 이렇게 스며드는 거기는 한데 이 그렇게 따지자면 원래 사랑을 한다는 건 정신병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유효기간이 삼 년인 이유는 삼 년을 정신병자를 더 연장을 하면 힘들다.
음. 음. 그니까요. 그니까 난 그것도 그 사람 마음도 되게 신기해요.
예.
어떻게 딱 그 정도면 또 마음이 식을까요?
어. 그 그 그러게요. 이게 세상 사는 이치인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음. 우리 마음이 그렇잖아요. 막 처음 보면 되게 설레고 막 좋다가 그 마음이 왜 사라지죠?
음음. 음음음음음. 그렇죠.
음.
이게 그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을 하고 막 이러는데 근데 사실은 결혼 자체도 내가 얘를 그런 소유욕이잖아요.
음.
내가 얘를 다른 놈하고 가는 거 다른 남자랑 가는 거는 어 그거는 못 보겠다.
그쵸. 어 '나랑만 살고 싶어.' 이건. 음.
그러려면 잡아둬야 되는 거고 잡을 방법이 묶을 수 있는 구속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서로의 책임을 지워주는 어떤 구속 방법인 거잖아요.
음. 음. 음음음. 그쵸. 책임 음.
그래서 결혼을 하는 건데 그래서 비혼주의고 무슨 주의고 뭐 이제 여러 문제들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지만 예전에 하던 얘기는 "네가 임자를 못 만나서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음. 그쵸. 근데 요즘은 전혀.
어 요즘은 임자가 같은 생각이면 음 그리고 워낙 삼 년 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듣기는 하죠.
음. 음. 그쵸. 요즘에 그래서 주변에서 하는 얘기도 다 인제 "어 내 자식이 애기 안 낳는대.
음. 네. 그런 건 많이 듣죠.
둘만 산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예.
근데 그걸 또 인제 대부분 인제 육십 대만 해도 거의 다 받아들이세요 또. "그래 내 딸이 내 딸도 배울 만큼 배웠어."
음.
근데 애기를 낳으면서 그렇게 경단녀로 사는 거 원하지 않으시고 그런 쪽도 되게 많 많으시더라고요.
네네네. 음음. 어.
음.
저는 근데 이제 요즘 결혼을 할까 말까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이제 예전보단 많이 안 만나긴 해도 어쨌거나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음 연령이 서른다섯 이 넘고 사십 대가 되고 막 이러면 저는 "너 애를 가질 거야 말 거야."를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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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애를 갖고 싶고 저기 하면 빨랑 결혼해.
음.
이혼 요즘은 요즘은 이혼은 이 예전만큼 그렇게 흠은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오히려 부러워해요 요즘에.
<laughs>
너무 이혼하고 좋겠다. <laughs>
아 근데 그 아이라는 부분이 어쨌건 여성만이 할 수 있는 거고 정말 그 저는 애견을 많이 키우는 이유도 사실은 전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근데 어쨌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신체의 나이는 정해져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 나이가 지나고 그 신체의 나이가 지나고 나면 애는 가질 수가 없어요.
음. 음음.
그러면 "너가 애 애가 있으면 좋겠느냐."
음.
그건 다들 좀 틀리더라고요.
음음.
한참 동안 저희보다 쪼끔 밑에 있는 저 저보다 쪼끔 밑에 있는 연령대 애들은 "남편은 없어도 애는 갖고 싶다."
음.
여성분들 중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많 많이 있어요. 애는 갖고 싶다는 사람.
그쵸. 근데 지금 이거 사연 보내는 분은 남자인데 남자는 뭐 칠팔십 이어도 아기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것도 그것도 웃겨. 능력이 그만큼 돼야 가질 수 있지.
그러니까 근데
<laughs> 안 그러면 범죄자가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늦게 결혼해도 남자들은 뭐 사실 아이에 대한 그거는 상관없죠.
음.
뭐 젊은 사람 만나면.
아, 요즘 티비 보면은 그런 생각 더 해요.
음.
그 사십, 우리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봤었던 그 한참 그 개그맨이나 배우들이나 이 사람들 계속 결혼 안 하고 있다가 어, 뭐 되게 사십 살, 그러니까 거의 오십 대 되고 막 육십 대로 우박하고 가는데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거의 스무 살 차이 연하랑 결혼하고 그러잖아요.
대부분이, 아니, 그게 물론 이슈가 되니까 이제 방송에 나오는 거기도 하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젊은 여성분들이랑 결혼을 하시니 당연히 뭐 자녀에 대한 걱정은 별로 없잖아요.
음음음. 음음.
근데 이제 거꾸로 여성 그 연예인분들이 나이가 많아서 결혼을 할 때 이제 연하의 남자랑 결혼하는 여러 커플들 거기도 이제 애부터 걱정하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런데 결국 그 둘도 나중에 둘이 함께 사는 게 가장 행복하다고 하는 것처럼 애는 솔직히 모르 그게 또 옛날 생각인 것 같아요. 굳이 애 때문에 사는 시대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혼도 인제 흠이 아닌 시대고 하니까 그냥 서로 둘이 즐기면서 사는 게 더 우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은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인제 이분의 고민은 인제 여기 보면은 시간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비위까지 맞추면 고생하고 싶지 않아.
음. 그렇지.
거기다 인제 나중에 가정을 꾸려가야 되는 경제적 능력도 부담이 돼.
예예. 예예.
이게 너무 사회 현실적인 거에만 갇혀 있다 보니까 그런 행복한 거를 아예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예예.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에 맹점은 그건 것 같아요. 맨 마지막 혼자 즐겨.
음. 음.
예. 혼자 즐겨.
그러니까 사실 만약에 이백만 원을 벌어요.
예예.
근데 그걸로 가족까지 생계를 책임져야 돼.
예.
그러면 사실 답이 안 나와요. 솔직히 이백만 원으로 아이랑 또 분명히 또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인제 아무래도 혼자 하면 원룸에 월세 주고 산다 해도 가족이 있으면 인제 적어도 방 두 개 이상 주택이나 이런 데를 얻어야 될 거고 그런 걸 생각을 해 봤을 때 인제 혼자 즐겨라는 게 그런 부담이 덜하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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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그러니까 예전보다 참 있어야 할 게 많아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옛날엔 진짜 방 한 칸에만 살아도 됐잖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예. 있어야 될 게 많아진 그러니까 지금은 결혼을 하면 못 사는 사람이든 잘 사는 사람이든 일단 살 집은 있어야 되지 않겠니?
음. 맞아요. 기본.
그 예전에는 월세부터 시작했는데 지금은 집은 어 만일에 결혼할 때 딸 가진 뭐 집이 전세인가 자가인가 어 전세라고 해도 요거 다 먹고 근데 그 나이에 자가부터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면 빚을 얻어야 되는 거야.
음. 음, 요즘은 절대 결혼 안 하죠, 그럼. 음. 음, 그쵸. 음. 음, 그럼요. 그쵸. 그쵸.
그 빚 다 자기 부인이 또 아니 저기 자기 딸이 또는 자기 아들이 해야 되는 건 거예요.
음. 그쵸. 그거 그
그래서 그 다음에 가는 게 집에서 도와주는 거 없냐.
음.
집에서 도와주면은 시댁이나 친정이나 어쨌건 도와주는 쪽에 간섭을 받아야 돼.
맞아. 받아야 되고.
근데 간섭은 또 받기 싫다고 고부간에 또는 장서간에 문제가 나.
음음. 음. 음.
그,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이, 이 조건에 대한 부 그야말로 자유와 <laughs> 지금이 같이 오는 거를 생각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어쨌건 사람들이 그것들을 좀 못하는 것 같고.
음, 맞아요. 음. 그쵸. 그 생각까지는 솔직히 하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되겠어요.
음. 근데 그 생각 그러니까 생각 없이 결혼하는 게 맞는 거야.
거의 없죠. 음 그러니까 맞아요.
어, 생각 없이 결혼하는 게 맞아.
생각 없이 결 맞아요.
예, 정신병에 걸렸으니까 <laughs> 그러는 건데, 아 근데 저는 좀 어쨌건 인생 지, 그 옛날보다 참 부담이 많이 저는 덜어진 게 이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빨리 결혼하고 빨리 헤어져 보고 전 두세 번 그런 누가 어, 전 괜찮다고 봐요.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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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헤어져라. 음. 두세 번 결혼해 봐도 괜찮아요? 어.
어, 만일에 동거를 두세 번 하는 거하고 결혼을 이혼 겨, 이혼을 이혼을 두세 번 하는 거 뭐 틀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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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동거가 난데요.
동거 안, 안 남으니까.
어어.
근데 다 알잖아.
그리고 그냥 근데 인제 결혼이라는 거는 우리 부모랑 친척 간에 다 그걸 알잖아요, 인제.
아, 두세 번씩이나 되면은 부모하고 <laughs> 상관없을 것 같아.
그건 상관없나? 그래도 또 부모님이 또 다 아픔을 또 겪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많이 놔요.
음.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얘기했던 그 자식을 낳으면 독립을 그 그거랑 같아.
음.
그거 만일에 없어지면 그것만 이제 어느 정도 정착이 되면 그건 좀 근데 외국 경우도 이렇게 조금 가끔 보지만 외국도 부모가 그렇게 아예 신경 안 쓰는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아 보이던데.
음. 음. 음.
물론 그로 인해서 이혼하는 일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지만 거기도 마음에 안 들고 뭐 저기 하면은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쵸. 음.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부모니까.
응, 응. 근데 요것도 저는 좀 한 이, 삼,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이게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어떡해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인구가 없잖아요.
아니 무조 결혼을 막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아니, 인구가 없다는 거는 그동안에 만들어놨던 기관이나 집들이 남아돈다는 게 돼요.
어어어. 음. 음.
그러니까 집들도 있고 저기도 그렇고 이제 그 베이비 부머의 한참 만들어놨던 산업화에 뭐 어떤 만들어놨던 것들이 이젠 수요자가 없어요.
음. 음. 음.
물론 예, 그 세금으로 충당해야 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저는 이게 우리나라처럼 급격하게 왔다 갔다 하는 이것들이 한 십 년 정도 지나서 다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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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막 청년들 이런 결혼하라고 막 이제 청년 정책이나 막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음.
이것들이 도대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애 낳으면 정말 몇 억씩 주고 <laughs> 그럴 수밖에 없을 것도 같은데 그, 어, 제가 이미 결혼을 안 한 사람이라 할 말은 없어요.
음. 음. 음.
애도 없는 사람이라 할 말은 없는데 어, 그런 것까지 내 노후를 생각한다면 음, 좀 생각은 좀 한 번씩은 더 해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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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이분처럼 사는 거 힘들어, 전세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지고 생활이 힘들어지고 저기 하면 방점이 혼자 즐겨해요.
음.
혼자.
음. 저도 결혼 전부터 이 생각이 있다면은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혼자 즐겨해요.
원래 아까 우리 말했던 것처럼 결혼 전에 모르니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결혼 전부터 이거를 생각하고 하면 아마 그 생각 때문에 더 부부 생활 좋지 않을 것 같고 그럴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 이걸 보면서도 또 느끼는 건 우리 몇 년, 아, 일본이 저희보다 좀 더 앞서서 저기 되잖아요.
음. 예, 항상 빠르다.
그래서 한참 그 한류 드라마 일본에서 그러니까 겨울연가 같은 그거가 히터치던 때에 왜 일본 여성들이 한국 이렇게 드라마에 빠지고 뭐 하냐 그러면 일본 남성들은 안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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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때 초식남, 건어물남 뭐 엄청 나왔잖아요.
음. 음. 결혼은.
근데 그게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이 의식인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자기네들 버는 거 같이 나눠 쓰기 싫다.
음. 음.
지금 사는 게 힘드니까 혼자 저기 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시도도 안 하고, 예, 그야말로 혼자서 저기 하는 그, 그 뭐 이 데이트를 솔직히 데이트를 할 때 내가 어, 쓰는, 우리가 쓰는 데이트 비용을 내가 여성 입장으로 쓰는 데이트 비용을 남자가 다 대주면 좋지 않나요?
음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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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조, 좋은 거야. 근데 그거 안 하잖아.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메마르고 뭐 이렇게 딱 나가는데 더치페이죠?
그쵸. 음.
하고서 이렇게 딱딱 거기서 사실 <laughs> 이렇게 깬다가 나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처음 초반에.
음.
예, 만일에 이제 어느 정도 정이 깊어지면 저 돈이 내 돈이고 막 이러면 많이 못 쓰게 하잖아요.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이 일본 현상들을 보면은 아, 그래서 이제 우리도 지금 이게 이렇게 가고 있구나.
음. 음.
이 뭐 이런 게 저는 좀 느껴지는 게 있어서 같이 할 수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혼이라는 건 희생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 거고 정신병이 아직 덜 든 거야.
음.
<laughs>
그니까. 지금 갑자기 일본 얘기하니까 오늘 뉴스 기사 보다가 일본은 이제 다 월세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네.
거의가. 이제 월세로 생활한다고 하는 거 보고 아 정말 우리나라 따라가는구나.
어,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전세 사기 하면서 이제 거의 전세도 되게 두려워하잖아요.
예. 전세 내놔도 안 나간대잖아.
어 그니까 그래서 어 일본 따라가긴 따라가나 보다 아까 그 생각했는데 지금 딱 일본 얘기하시니까.
예, 예. 그러니까 많은 부분에서, 그러니까 어쨌거나 정서적으로나 뭐 저기로나, 그리고 원래 이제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고 해도 먼저 겪고 있는 건 확실히 있는 거라서 예, 좀 그런 생각을 했고, 이런 결혼이나 이런 문화도 약간 그때 그게 벌써 언제야?
음. 음. 음.
십 년도 훨씬 넘은 일인데 비슷하게 넘어간다.
음.
뭐 그 사람들은 뭐라고 막 얘기를 했을까?
음.
어, 솔루션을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나는, 저는 이 사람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한다면 혼자 살아.
<laughs> 음 그게 맞죠.
<laughs> 저, 어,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네요. <laughs>
그리고 저도 여기에 대한 결론은 인제 앞으로 꾸려가야 되는 경제적 능력 다 부담된다 그랬잖아요.
음.
반반 하면 돼요. 앞에 말했던 것처럼.
<laughs> 반반.
그쵸. 서로 반반 내면 돼요.
네.
혼자만의 고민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정신병자일 때 반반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모든 걸 내가 이렇게 하는 그 마음에서 반반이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럼 그럼 어제 소개했던 그 반반 하는 사람들은 어떤 정신병자인가요?
아, 그러니까는 명확하게 규정을 못했잖아.
<laughs>
<laughs> 명확하게 기축을, 기준을 못해서 그런 일들이 생긴다고 얘기를 우리도 했었으니까.
음.
아, 어쨌건 쉽지 않은 문제고 약간 좀 세태, 우리 지금의 세태들이 좀 반영되는, 예, 반응들이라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음.
예, 저의 노후가 솔직히 말하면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아유, 아, 이렇게 해서 우리 고민 상담소도 그 사연을 봤는데, 아, 이것도 그렇고 혹시 우리 유 작가님은 고민 상담소 이거 저희 팟캐스트로 나가는 거 아세요?
어 아니요. 몰라요.
시청률이 좋대요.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어 몰랐네.
다음에 우리 광고할 때는 팟캐스트도 많이 부탁드리는데 이걸 해야 될까 봐 모르겠어요.
음. 아 그러게요. 얘기해 주셔야겠다.
오, 저도 듣지는 않았는데 우리 박피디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팟캐스트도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혹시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은 예, 찾아 들으시고 다음에 저희들 이 방송 끝에 이렇게 댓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사람들한테.
어 그럴게요.
예, 댓글 좀 많이 좀.
많이 좀 달아 주세요.
예, 예.
음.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우리 유 작가님과 함께 했고요. 저는 또 다음 어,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에 뵐게요.